자, 고삼지에 낚시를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두 시가 다 된 시간이고요. 어, 원래 낚시 계획은 없었고요. 그 아침에 계획됐던 일들이 순조롭게 잘 끝나가지고 오후에 시간이 좀 남아서 어, 그냥 고삼지 왔습니다. 고삼지. 그래서 뭐 지금 시즌 자체가 뭐 배스를 잡는 그런 때는 아니고 시간도 그렇고 시즌도 그렇고, 그래서 오늘, 오늘 저는 저 오늘 그 낚싯대 이렇게 하나만, 하나만 들고, 음, 어, 스키핑 연습하려고요. 스키핑. 어. 계속 요즘에 스키핑 연습하고 있는데, 아, 저는 운동신경이 없어서 그런지 스키핑 잘 안 됩니다. 그래서 <laughs> 오늘도 좀 스키핑, 스키핑 연습 좀 하다가 집으로 가려고요. 예. 자, 그러면은 여기 바로 이렇게 오늘의 코스가 여기가 꽃매, 꽃매 마을 있는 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 호, 연안 산길을 따라서 이렇게 저 하얀 차, 하얀 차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볼까 합니다. 던져, 던지면서 한번 가볼게요. 예, 내려가 볼게요. 밧줄이 묶여져 있어, 밧줄. 야, 누가 친절하게 밧줄을 묶어놨어. 와, 참 낚시를 엄청 사랑하는 사람인 것 같네. 야, 근데 여기는 진짜 이거 없으면은 못 내려갈 정도의 급경사예요, 급경사. 아, 자, 여기서 스키핑 좀 연습을 좀 하고. 자, 하나, 둘. 아우, 제대로 들어왔다. 자, 다시 하나, 둘, 셋. 어우, 제대로 들어갔다. 이거거든. <laughs> 자, 저쪽으로 한번 쳐볼까요? 자, 이게 아, 참 외롭습니다. 이게 하나, 둘.
이래요, 이래. 아, 이게 되다 안 되다 뻑이 났다가, 이게 줄이 이게 이게 저기 카본 줄이 아니에요. 이게 지금 나일론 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백너시가 백이 나도 풀, 잘 풀려요. 이게 좀 카본 줄은 좀 빳빳한데 얘는 좀 그래도 탄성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일부러 어디서 보니까 스키핑은 나일론 줄로 하라고 제가 어디서 봐가지고 이제 나일론 줄을 묶어 놨거든요. 어, 이 생물 유입구네. 여기 뭐가 있, 있을 것 같은데. 아, 생물 유입구는 또 못 지나치지. 자, 여기서 한번 쳐볼까나. 자, 시야도 좋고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중간에. 둘에 둘에 던져. 하나, 둘. 이제 제가 이제 낚시를, 배스 낚시를 어, 거의 뭐 사십 대 때부터 했다고 봐야죠. 한 십 년 정도 한 것 같은데, 아, 느끼는 거는, 음, 가면 갈수록, 그러니까 내가 <laughs> 나이를 먹은 게 아니라 시대가, 그러니까 세월이 이제 지날수록 배스 낚시가 <laughs> 어려워집니다. 이유를, 이유가 있는데 배스들이 영악해진다는 거죠. 이게 배스 낚시꾼들이 이제 늘면서 똑같은 패턴으로 또 똑같은 재질의 웜이나 뭐 미끼를 어, 투척해 가지고 잡은 다음에 놔준단 말이죠. 그럼 이제 걔네들은 이제 절대 가짜 미끼 안 뭅니다. 예, 이제 그런 비슷한 조짐만, 가짜 미끼의 조짐만 있어도 도망다니기 바쁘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느끼는 게, 옛날에는 이렇게 배스를 눈에 보고서 던졌단 말이죠. 그러면은 뭐지 하면서 호기심에 다가와 <laughs> 오는데, 지금은 던지자마자 째버립니다. 도망가 버려요. 호기심 자체를 못 느껴요. 그래가지고 아, 해가 거듭될수록 우리나라에서 배스 낚시는 힘들다. 그것도 또 우리가 갈 수 있는 어, 필드가 한정돼 있잖아요. 그리고 또 필드에서도 발 디딜 곳, 캐스팅할 장소는 정해져 있고, 그 장소를 일 년 열두 달 맨 그 루어 낚시꾼들이 와서 던져대니, 어, 뭐, 저 루어, 저기 배스가 <laughs> 그러니까 교육이 되는 거죠, 교육이. 예, 그렇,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특정 상황에, 특정 상황이 아니면은, 어, 배스 잡기 힘들다. 제가 생각, 느끼는 걸로는, 어, 바로 이 스키핑, 스키핑, 스키핑이 그런 거거든요. 배스의 반사, 반사 작용을, 반사 동작을 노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방심하고 있는 배스 앞에 타르륵 뭔가 이제 물장구 치면서 뭔가 들어온단 말이죠. 그러면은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 반사적으로 문다, 물어버린다, 요런 걸 노리는 거죠. 어. 아니면은 미끼, 미끼 사냥할 때, 어, 미끼 사냥할 때 하드로, 하드베이트를 그 사냥터에다 던져가지고, 근데 그 사냥 시간에 사냥터를 찾기도 이 워킹 낚시꾼들은 힘들 거예요. 보팅 낚시꾼들은 좀, 어, 경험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한번 던져볼까요? 그리고 진짜 어렵습니다. 이게 이 워킹 낚시로는 힘들어요. 보스 낚시꾼도 어, 보팅 그 프로, 프로 선수들 그 막 어디 숨어 있는지 알고 어군 탐지기로 공략하는 거 외에는 진짜 힘듭니다. 이거 어, 어렵습니다. 배스 잡기. 그래서 제가 이제 스키핑 연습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이 아마추어들은 이제 잡을 수 있는 방법이, 기법이, 기술이 없어요, 이제. 그래서 제가 이렇게 스키핑을 하는, 배우는 이유가, 어, 이 방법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보팅에 스키핑, 이거밖에 없어요, 이제.